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6월 21일 KBO 5경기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키움과 SK의 경기입니다. 선발 투수는 요키시와 핀토로 발표가 났죠. 요키시 선수는 시즌 5승 2패 방어율 1.68로 홈에서는 3승 1패 방어율 0.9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 상대인 핀토 선수는 시즌 3승 2패 방어율 3.68, 원정에서는 승리 없이 2패 방어율 6.60을 기록하고 있죠. 홈과는 확연히 다른 성적을 보여주는 핀토 선수입니다. 키움의 키포인트부터 살펴보시면 올 시즌 8번 등판하여 등판한 경기 팀이 6연승을 하다가 최근 2경기는 모두 패배를 한 요키시였습니다. 내일 경기에서는 반드시 반등이 필요해 보이죠. 그리고 커리어 통산 SK 상대 5번 선발로 나와 2승 1패로 평균 자책점 2.97 호투를 했던 요키시 선수입니다. 직전 경기는 홈런 4방으로 키움이 경기를 가져갔는데 내일도 이러한 타격감을 이어나가야지 요키시에게 힘이 될 듯합니다. SK의 키포인트는 최근 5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하고 있는 핀토 선수이죠. 시즌 초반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올 시즌 고척돔 원정에서 4.1이닝 8실점으로 부진했던 성적이 있던 핀토 선수입니다. 내일 극복해야지만 SK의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분석을 해보자면 조영건과 이건욱은 딱 자기 몫을 해주었지만 팀의 불펜과 뒷심에서 키움이 완승을 한 2차전의 경기였습니다. 또다시 역전패를 당한 SK죠. 이번 주 5경기 중 4경기를 불펜에서 역전패를 당하였고 현재 선발들은 모두 다 잘 던지고 있지만 불펜이 승리를 지켜내지 못하고 있는 SK의 팀 분위기입니다. 내일 선발은 최고의 좌투 용병 요키시와 파이어볼러 핀토의 대결입니다. 시즌 초 키움의 승리 요정이었던 요키시가 최근 2경기 저조한 득점 지원으로 패전을 기록하고 핀토 역시 계속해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도 저조한 득점 지원과 불펜으로 인해 승수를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역시나 요키시가 SK 상대로 투구가 흔들릴 가능성은 현저히 작아 보이죠. 올 시즌 홈에서 평균 자책점이 1점이 되지 않는 만큼 SK가 2점 이상 뽑아내기는 힘들어 보이며 핀토 역시 최근 잘 던지고 있지만 올 시즌 한번 공략당한 적이 있고 원정에서는 제구가 흔들리는 부분이 있는 만큼 내일 경기는 선발, 불펜, 타격 모두 키움이 앞서는 만큼 키움의 승리가 조금 더 우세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은 LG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선발 투수는 이민호와 알칸타라가 발표가 났고요. 이민호 선수는 시즌 2승 1패 방어율 1.16으로 홈에서는 1승 1패 방어율 1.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인 알칸타라 선수는 시즌 6승 1패 방어율 4.13으로 홈에서는 1승 0패 방어율 3.75를 기록하고 있죠.
LG의 키포인트는 선발 3경기에서 19.1이닝 동안 3실점으로 엄청난 호투를 보여주고 있는 이민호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두산 상대로도 불펜으로 4.1이닝 1실점으로 KBO 리그의 데뷔 무대를 두산을 상대로 보여주었던 이민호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 투수 상대로 12승 2패로 용병 투수에 대해서 킬러의 소질을 가지고 있는 LG의 팀 분위기죠. 내일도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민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린 패기로 빠른 공을 위주로 하여 피칭을 하고 있는데요. 변화구의 제구는 분명히 흔들리는 모습은 있지만 직구의 위력이 워낙 좋다 보니 타자들이 방망이가 밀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호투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박종기의 뜬금없는 호투로 3연승 성공한 두산이죠. 두산은 타격 분위기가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정수빈 선수와 최주환 선수, 이 두 선수가 최근 7경기 연속으로 안타를 이어나가면서 5할에 가까운 타격을 보여주고, 최주환 선수는 25타석 동안 8타점이라는 타점 생산 능력도 보여주면서 두산의 타격에 힘을 보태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커리어 통산 LG 상대로 5번 선발로 나와서 승리 없이 5패, 방어율 6으로 승리가 단 한 번도 없던 알칸타라가 내일 최근 좋은 페이스, 빠른 공에 9위로 내일 첫 승에 도전을 합니다. 좀 분석을 정리를 하자면 박종기의 6이닝 무실점과 국해성의 투런포로 경기 초반 분위기를 잡으며 위닝 시리즈 확보에 성공한 두산입니다. 최근 타격 흐름이 좋았던 LG가 두산 투수 박종기 상대로 무득점을 한 걸 보면 내일 알칸타라의 투구를 공략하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죠. LG 선발 이민호가 호투를 계속해서 보여주는 만큼 제구에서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면 처음 보는 투수 상대로 쉽게 공략을 못하는 두산을 상대로 잘 던질 것으로 좀 예측이 될 것 같습니다. 알칸타라 역시 엄청난 구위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차갑게 식은 LG의 방망이가 점수를 쉽게 얻어내지 못할 것으로 보이며 그에 따라서 이 경기는 두 투수의 호투를 앞서 시리즈 스윕을 달성하기 위해 두 팀 모두 불펜을 아끼지 않을 것으로 보아 저득점 경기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기아와 삼성의 경기입니다. 선발 투수는 양현종과 백정현으로 발표가 났고요. 양현종 선수는 시즌 5승 2패 방어율 3.89로 홈에서는 2승 1패 방어율 4.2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인 백정현 선수는 시즌 1승 3패 방어율 6.48로 원정에서는 승리 없이 1패 방어율 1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아의 키포인트는 홈에서 너무나 좋은 투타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기아의 분위기입니다. 파죽의 4연승을 달리고 있죠. 이번 주 승리를 한다면 정승을 가져가는 기아입니다. 그리고 삼성 상대 통산 16번 선발로 나와서 9승 7패, 평균 자책점은 4.91로 다소 높은 양현종입니다.
이번 시즌은 6이닝 2실점으로 괜찮은 투구를 보여주었죠. 그리고 등판 시 팀이 연패가 없는 양현종입니다. 직전 경기가 팀이 패배를 했기 때문에 내일은 승리를 조금 따내고자 노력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성의 키포인트는 좌투수 상대 2할 9리로 타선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나라 최고좌완 양현종 상대로도 조금 힘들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죠. 그리고 커리어 통산 기아 상대 7번 선발로 나와서 1승 5패 평균 자책점 5.59로 약했던 백정현이 내일 스윕을 막기 위해 도전을 하는데 조금 무리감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좀 정리를 하자면 오늘 선발 임기영과 원태인 모두 초반 흔들리면서 힘들게 갔지만 임기영은 빠르게 0점을 잡았고 원태인은 계속해서 볼넷을 주며 결국 유민상에게 만루 홈런을 맞으며 경기 초반 점수차가 벌어지면서 좁히지 못하고 결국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올 시즌 기아와 삼성 상대로는 정말 역전을 하기 힘든 팀인 걸 오늘도 두 팀의 불펜이 증명을 하였고 기아는 리드를 끝까지 지켜내며 승리를 가져갔죠. 내일은 좌완 투수들의 대결인데 실력의 차이는 당연히 존재합니다. 양현종은 홈과 원정에서 큰 기복 없이 꾸준한 반면 백정현은 원정에서는 흔들리는 모습을 자주 보이고 있죠. 하지만 기아의 중심 타자들이 좌타자라는 점에서 백정현의 제구가 흔들리지 않는다면 실점을 최소화할 것으로 보이며 양현종은 큰 의심 없이 좋은 투구가 기대됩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보아 내일 배팅은 기아의 승리가 그리고 저배당의 가능성이 상당히 큰 만큼 저득점이 조금 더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NC와 한화의 경기입니다. 김진호와 이민우가 선발로 등판을 합니다. 김진호는 시즌 승리 없이 방어율 6.23을 기록하고 있으며 김민우 선수는 시즌 승리 없이 4패 방어율 5.25로 원정에서는 승리 없이 3패 방어율 9를 기록하고 있죠. NC의 키포인트부터 보시면 이번 시즌 두 번째 등판인 김진호입니다. 첫 등판이었던 키움전은 4.2이닝 동안 3실점을 기록하였으며 이번 시즌 홈에서 평균 득점이 6.27의 NC입니다. 하지만 두 경기 연속 3점을 기록하며 급격히 방망이가 식었다라고 보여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1교 1리 팀 성적이 5승 1패, 평균 득점이 10.61로 무서운 NC입니다. 내일 승리를 가져가면서 2차전에 패배를 서력할 수 있을까요? 한화의 키포인트는 올 시즌 6번 선발 등판하여 팀은 1승 5패로 어떻게 보면 좀 패배의 상징이 되어버린 김민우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NC 원정 5.2이닝 2실점으로 선방을 하던 김민우 선수였는데 최근 3경기 12이닝 동안 16실점으로 무너져 내린 모습을 보여주었죠. 반등이 가능할지는 조금 무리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선발 투수의 힘을 앞세워 연패를 끄는 한화인데 지난 주말에 이어 이번 주말도 위닝 시리즈를 노려봅니다. 하지만 상대가 NC라는 점에서 조금 걱정이 되죠. 반면 조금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다는 점은 NC의 선발도 분명히 힘이 떨어져 있는 김진호 선수라는 겁니다.
정리를 하자면 한화에게 커리어 내내 강했던 이재학은 부진을 했고 NC에게 커리어 내내 강했던 서폴드는 여전히 좋은 투구를 하며 한화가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내일은 두 투수 기복이 심한 만큼 어떤 투구를 선보일지 크게 감이 오지 않습니다. 일요일에 NC 평균 득점과 계속해서 약했던 이재학의 공략에 성공한 한화의 타선의 흐름으로 보아 두 투수 호투보다는 실점이 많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이는 경기입니다. 1위와 10위의 경기인데요. NC는 내일 경기마저 지게 된다면 3연속 루징 시리즈를 기록하는 만큼 집중력이 높은 그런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보이며 한화는 김민우의 호투와 타선이 김진호의 공략에 성공에 큰 기대를 걸며 2연승을 기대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내일은 왜 1위와 10위가 다른지 NC가 보여줄 것으로 조금 기대가 되는 경기죠. 그만큼 김민우에게 기대를 걸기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리고 NC의 3연속 루징 시리즈는 솔직히 좀 머릿속으로 잘 그려지지가 않으며 NC의 방망이가 내일만큼은 폭발할 것을 기대하며 NC의 승리가 조금 더 추천하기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KT와 롯데의 경기입니다. 선발 투수는 쿠에바스와 노경은이 등판하고요. 쿠에바스 선수는 시즌 1승 2패 방어율 6.28로 홈에서는 1승 1패 방어율 7.94를 올 시즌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경은 선수는 시즌 3승 2패 방어율 5.31로 원정에서는 2승 2패 방어율 5.09를 기록하고 있죠. KT의 키포인트를 보시면 하루 만에 타선이 잠잠해지면서 영봉패를 당한 KT였습니다. 내일은 노경은 상대로 조금 더 나은 피칭을 타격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3주 만에 복귀를 하는 쿠에바스죠. 커리어 통산 롯데 상대 2승 2패 방어율 5.68로 좋지 못한데 복귀전에서도 조금 기대를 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왜냐, 쿠에바스 선수는 외국인 용병치고는 직구 구위에서 분명히 약점이 보인다라고 느껴집니다. 구속도 크게 빠르지 않으며 실제로 피안타율도 3할이 웃도는 높은 피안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이번 시즌 롯데에게 1승 7패로 너무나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KT라는 겁니다. 상대 전적이 너무 밀리는 만큼 내일도 선발 투수도 앞서지 못한다라는 평가에 합치면 조금 루징 시리즈에 가까워 있다라고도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롯데죠. 일요일 팀 성적이 4승 2패로 좋았던 롯데입니다. 위닝 시리즈에 성공하고 홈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커리어 통산 KT 위즈파크 성적이 1승 3패 7.15로 노경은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경은 선발 등판 시 팀은 5승 2패로 높은 승률을 기록 중인데요. 내일도 승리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확률상으로는 지금까지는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정리를 하면 어제 경기와 다르게 오늘은 뒷심에서 롯데가 폭발하며 경기를 확실하게 가져오는 경기였습니다. 선발과 불펜, 타격 모두 롯데가 완승을 한 경기였죠. 내일 선발은 3주 만에 복귀를 하는 쿠에바스와 화요일 승리를 기록하며 이번 주 2승을 노리는 노경은의 대결입니다.
쿠에바스의 작년 데이터를 볼 때 7일 이상 쉬고 나온 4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5.95로 상당히 안 좋았던 부분을 볼 수 있었고 롯데에게도 약했던 만큼 좋은 투구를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노경은이 원정에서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KT 위즈파크에서는 안 좋은 기억이 많았던 만큼 노경은 역시 오늘과 같이 KT의 타선이 침묵을 하지 않는 이상 좋은 투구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결국 불펜 대결에서 승리가 결정지어질 텐데 불펜 역시 두 팀 다 어디가 우세하다고 말하기 어려울 만큼 승패 예상이 어려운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서로에게 약했던 선발 투수와 불안한 불펜인 점으로 보아 다득점으로 경기가 예상이 되죠. 물론 롯데가 리드를 잡고 갔을 때는 필승조가 투입이 되면서 경기를 굳혀주는 모습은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롯데가 리드를 잡지 못하고 동점이나 루징을 하고 있을 때 경기 중반에 운영이 되는 불펜들은 분명히 필승조가 아닌 다른 투수들로 구성이 된다는 점에서 롯데의 리드시 성적과 그리고 그렇지 못할 때의 불펜 기용 방식이 너무 다르다는 점 꼭 참고하시면서 롯데의 노경은이 KT 타선을 조금 더 쿠에바스보다 조금 더 잠재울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롯데의 승리와 저득점 판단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5경기 모두 알아보았고요. 긴 영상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